안녕하세요. 오늘은 감삼역 2분 거리 서남시장 바로 인접해 있는 굉장히 위치 좋은 매물 보러 왔습니다. 오늘 보실 집의 위치는 달서구 감삼동 30-4번지 킹스턴파크 건물이고요. 위치 굉장히 좋고 옵션 굉장히 풍부하고요. 굉장히 귀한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는 풀옵션 원룸입니다. 먼저 입구 보시면 주방 분리되어 있고요. 옵션 풍부합니다. 신발장 있고 전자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도 원룸치고 상당히 큰 모델이죠. 싱크대는 화이트톤의 깔끔한 싱크대고요. 그리고 중문을 거쳐서 방 크기가 3m 30cm에 3m 10cm 크기, 조금 작습니다. 그렇지만 옵션이 풍부해서 약간은 커버되네요. 에어컨 있고요. 옷장 있고 TV까지 있는 옵션입니다. 남향이라서 채광 굉장히 좋습니다. 옆에 욕실 있고요. 욕실 필수 환기창 있고 화이트톤과 블랙톤의 깔끔한 욕실입니다. 마지막 보일러실, 햇볕이 너무 좋아서 썬팅지를 붙여놨습니다. 보일러 세탁기 빨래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채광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 매물 위치 굉장히 좋고요. 옵션 풍부한 귀한 남향방의 풀옵션 원룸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 이외에도 대구 전역에 많은 방들이 있습니다. 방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좋은 방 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